한때는 신이 내린 열매라고도 하고 왕의 열매라고도 하며 전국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아로니아가 언제부터인지 먹기 불편하다고 하고 소비가 줄어들고 그래서 가격이 하락하니까 그 가치를 잃어버리고 지금은 아주 취급하기 귀찮은 대명사가 되어버렸는데요. 저는 아로니아의 가치를 충분히 알고 있기에 아직까지 버리지 못하고 가지치기를 해 주었습니다. 그러나 마찬가지로 돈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로니아 밭 옆에 추가로 기존에 해왔던 두릅나무를 확장하기로 했습니다. 해마다 봄이 되면 아주 인기 있는 산채나물 중에 두릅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요즘에는 일반 두릅보다 민두릅, 민오가피, 또 땅두릅 이러한 것들이 조금 더 인기가 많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로니아 밭 옆에 한 2년, 3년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늘려왔었는데 금년에는 조금 더 많은 묘목들을 번식시켜서 차후로 이 산채나무 품목들을 조금 더 확장해 볼 계획으로 이 민두릅하고 여름두릅 또 땅두릅 밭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는 농촌 생활이 될지 기대됩니다.